우리 이대로 괜찮은가요? 우리 이대로 괜찮은가요? 네, 저희 갑작스러운 이 부름에 당황하신 분도 있을 것 같고, 아니 뭘 얘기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신 분도 있을 것 같고, 우리의 삶의 상황에 따라 각자 다양한 생각을 하셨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우리의 신앙생활이 이대로 정말 괜찮은지를 물어봐야 할 아주 중요한 때입니다. 우리는 정말 내 신앙의 삶이 어떤지 진지하게 물어보고 돌아보아야 할 정말 중요한 시점에 와 있어요. 코로나 위기를 지나 점차 회복되는 지금은 우리가 행동해야 할 때입니다. 아무런 변화 없이 그냥 이대로 갈 수는 없습니다. 그냥 괜찮아 라며 지금의 이 상황 그대로 만족할 수는 없습니다. 또 어떤 분에게는 지금의 이 어두움과 절망의 시간을 그대로 계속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행동으로 증명하는 신앙을 세우고 변화해야 할 절박한 시간입니다. 지금은 교회의 본질과 신앙의 본질을 회복하기 위해 씨름하고 애써야 하는 시간입니다. 믿음 없는 형식적인 신앙에 매여 있었던 때에 마틴 루터는 야고보서를 지푸라기 복음이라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에게 야고보서는 보석 같은 복음입니다. 이제 우리는 귀를 씻고 마음을 열고 순종의 태도로 야고보서를 통해 주시는 말씀을 받아야 합니다. 야고보서를 통해 우리의 믿음의 뿌리를 바로잡고 행동하는 신앙을 든든하게 세워가야 합니다. 우리 안에 말씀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열망하며 말씀에 순종하려는 결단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부터 야고보서 설교가 시작이 됩니다. 야고보서 하면 무슨 생각이 떠오르나요? 아마 신앙생활을 좀 하신 분들은 행동, 실천, 이란 단어가 떠올랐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었다 라는 말씀이 바로 이 야고보서에 나오죠. 야고보서의 가장 유명한 표현입니다. 야고보서는 행동하는 신앙에 관한 말씀입니다. 우리는 야고보서를 통해 믿음의 삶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하고 우리의 삶을 진정한 성도답게, 진짜 예수님의 제자답게 리모델링하고 개혁해야 할 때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믿음을 많이 강조해 왔습니다. 믿음을 강조한 것 정말 중요한 일입니다. 잘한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믿음을 강조한 만큼 행동을 강조하지 못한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을 지나치게 내적이며 마음의 문제로만 이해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믿음을 행동의 눈으로 새로 보아야 합니다. 행동하는 믿음은 코로나 팬데믹 이후 우리가 마주한 가장 중요하고 절박하고 핵심적인 주제가 되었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믿음과 행동을 별개로 여긴 것 같습니다. 우리의 고백과 행동이 일치하지 못했습니다. 기도와 삶이 따로 놀았습니다. 그랬기에 사랑을 말하면서 사랑하지 않았고 정의를 말하면서 정의롭지 못했습니다. 겸손을 말하면서 교만하였고 섬김을 말하면서 이기적이었습니다. 코로나 유행의 위기 속에서 교회조차 자신을 지키기에 급급했고 세상에 희망을 주고 치유하는 그리스도의 몸이 되지 못했습니다. 그 결과 세상은 위선적인 교회를 외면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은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따르며 고백과 행동이 일치하는 교회를 여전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야고보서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누가 썼을까요? 간단합니다. 야고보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입니다. 마태복음 누가 썼을까요? 마태. 누가복음? 누가. 요한복음? 요한. 야고보서? 야고보. 아주 쉽죠? 간단합니다. 그런데 이게 쉬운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보면 야고보가 여럿이 나옵니다. 너무나도 많이 나와요. 그러면 야고보서는 그 많은 야고보 중에 어떤, 어느 야고보가 쓴 것일까요?
제가 시원스럽게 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가 썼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서도 야고보들이 있었어요. 아니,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뭐 그런데 그 야고보가 아니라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이나 마가복음 육 장에 보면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다라는 기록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기 쉬워요. 어, 그래요? 그렇다면 야고보는 예수님의 동생이니까 신앙이 아주 좋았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생각을 안 해보신 것 같아요. 저 혼자만 생각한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요한복음 칠 장에 보니까 말이죠, 예수님의 동생들에 관한 기록이 나와요. 뜻밖의 모습에 우리는 깜짝 놀랍니다. 칠 장 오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예수님의 형제들까지도 예수님을 믿지 아니함이로라. 아니, 예수님의 동생들조차도 예수님을 믿지 않았어요. 예수님을 따르지 않은 것이지요. 이 말씀 바로 앞에 보면 어떠한 말씀이 나오면 예수님의 동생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그리고 형에게 말합니다. 형, 이 세상에서 좀 잘 나가야 되고 유명해지고 그렇게 되려면 이 시골 구석 갈릴리에 여기 있으면 안 돼, 형. 저 예루살렘으로 가서 성전이 있는 곳, 저 도심으로 가서 일해야지. 여기서 일해가지고 안 돼 라고 형에게 저 예루살렘 유대 땅으로 가라고 이렇게 말해줬어요. 그런데 정작 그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성경을 가만 보면 오히려 이 동생들이 예수님의 사역에 방해가 된 것 같은 느낌입니다. 자, 그런데 이 야고보서를 썼으니까 말이죠, 이 야고보가 변화된 것이 분명합니다. 우리는 그 실마리를 사도행전에 가서 찾아볼 수 있어요. 자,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인데요. 함께 읽어볼까요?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자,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님의 동생들이 뭘 했습니까? 기도에 힘썼습니다. 열심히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도대체 야고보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일까요? 야고보가 어떻게 이렇게 거듭난 새 사람이 되었고 기도의 사람이 된 것일까요? 고린도전서에 가보면 실마리를 찾을 수 있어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가서 보면 이 십오 장 보통 부활장이라고 하는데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열두 제자들을 만나주셨어요. 그 다음에 오백여 명의 성도들에게 일시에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동생 야고보에게 보이셨다라는 기록이 나옵니다. 자, 그러니까 야고보는 부활하신 형을 만난 겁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그런데 그 부활하신 예수님의 모습이나 그 광채가 이전의 형과 다르죠.
부활하신 몸이었으니까 그 야고보에게는 부활하신 예수님 만난 그 순간이 결정적으로 변화되는 순간이었겠다. 우리는 충분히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야고보가 변화된 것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부활의 주님을 만난 사건을 우리는 열쇠로 볼 수 있습니다. 결정적인 변화가 그의 삶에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을 방해하고 어쩌면 예수님을 세상적으로 유명해지게 그렇게 기대했던 야고보가 이제는 오히려 그 예수님을 믿고 불신자에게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하는 증인으로 변화된 것입니다. 야고보 입장에서 좀 생각해 보면 말이죠. 야고보는 예수님 입장, 예수님 때문에 좀 힘들었을 것 같아요. 집에 큰 형, 형님인데 아, 좀 집안일도 좀 해주고 뭐 해줬으면 좋을 텐데 아마도 아버지 요셉은 일찍 세상 떠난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어릴 때부터 소년 가장으로 사실은 이 가족을 지켜왔어요. 그런데 삼십 세가 되실 때 복음의 사역을 하신다고 집을 나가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찾으러 집안 식구들이 다 찾아오기도 했어요. 그렇게 야고보 눈으로 보면 형이 우리 집안을 돌보지 않고 버렸어 라고 느낄 수도 있는 거죠. 아, 형이 어떻게 우리를 돌보지 않고 이렇게 나갔어? 야고보는 그 형이 못내 마음에 믿고 따르기는 힘든 대상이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야고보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후에 그는 변화가 되었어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야고보는 자기를 뭐라고 소개해요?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그 싫었던 형인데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노예가 되었다는 말입니다. 그리스도의 종이 된 야고보는 예루살렘 교회의 아주 훌륭하고 중요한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에 가서 보면 감옥에서 풀려난 베드로가 곧장 야고보를 찾아가서 그것을 알려줍니다. 예루살렘 교회의 사도회의가 열렸을 때 그곳에서 야고보는 아주 중요한, 결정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베드로, 요한과 함께 야고보를 예루살렘 교회의 기둥과 같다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어요. 이 야고보는 가정을 가진 사람이었어요. 아마도 그는 결혼하였던 것 같아요. 고린도전서 구 장 오 절을 보면 우리는 추론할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야고보는 평범한 가장으로서 이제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부활의 주님을 만난 후에 그리스도의 종이 되어 아내와 함께 복음의 사역에 헌신하였던 훌륭한 사도가 되었던 것이에요. 자, 그런데 이 야고보는 아주 일찍 순교를 당합니다. 아마도 육십이 년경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예수님을 전하던 야고보, 성전에서 복음을 전하는 야고보를 바리새인들이 끌어다가 성전에서 끌어내었고, 사람들이 돌을 던지고 몽둥이를 쳐서 야고보를 죽였습니다. 이렇게 야고보는 순교하였어요. 전해지는 이야기로는 그때 야고보는 이렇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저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저들을 용서해 주옵소서. 야고보가 이렇게 엄청난 사도가 되었어요. 사실 우리가 야고보에 관해서 많이 들은 이야기는 야고보의 무릎이 무슨 무릎? 낙타 무릎과 같이 되었다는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죠? 얼마나 기도를 많이 하였으면 무릎이 닳고 닳아서 낙타 무릎같이 되었을까요? 바로 이분이 야고보입니다. 그런데 야고보는 처음부터 이런 훌륭한 사도가 아니었어요. 불신자요 반대자였던 그가 신실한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고 그리스도의 종이 되었고 거룩한 사도로 점점 변화되고 깊어진 분이 바로 야고보입니다. 그렇습니다. 그 변화의 힘은 바로 부활의 능력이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남으로 그의 인생이 완전히 달라진 것이죠. 그는 예루살렘 교회가 가장 어려웠던 그 시기에 교회를 이끌어간 기둥 같은 지도자였습니다. 그는 기도의 사람이었고 용서의 사람이었고 능력의 사도였습니다. 그는 그리스도 복음을 위해 순교하기까지 그렇게 충성하였던 사도였습니다. 바로 그렇게 야고보를 변화시킨 그 성령의 능력이 오늘 우리에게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야고보에게 임했던 그 놀라운 부활의 능력이 우리에게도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이 야고보서는 이러한 야고보가 기록한 책이에요. 그러니 우리가 이 야고보서를 그냥 쉽게 받을 수 없어요. 아주 감사하는 마음으로 마음을 기울이며 제가 순종하겠습니다는 마음으로 받아야 되는 겁니다. 마음을 열고 야고보서를 통해 주시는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기를 바랍니다. 야고보처럼 그렇게 변화되고 닮아가는 은혜와 변화의 기쁨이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이대로 괜찮지 않습니다. 우리도 거룩하게 변화되어야 합니다. 우리도 성숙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믿음을 지켜갈 수 있어요. 우리도 기도할 수 있고요. 야고보처럼 행동하는 신앙인으로 성장하고 새로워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 믿더니 달라졌다는 말 들어야 하지 않겠어요? 야고보서 말씀 듣더니 뭔가 달라졌다는 말을 우리 들어야 하지 않겠어요? 우리 앞으로 야고보서를 한 십오 주 정도 진행할 텐데, 야고보서를 통해 정말 우리의 삶이 근본적으로 질적으로 행동이 변화되는 놀라운 변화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야고보는 누구에게 이 글을 썼을까요? 일 절에 보니까 세계에 흩어져 사는 열두 지파에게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열두 지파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칭하는 가장 대표적인 표현이죠. 그러니까 야고보는 이스라엘을 떠나서 여러 세계에 흩어져 사는 유대인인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편지를 썼음을 알 수 있어요. 야고보서를 읽다 보면 열아홉 번에 걸쳐서 형제 자매란 표현이 나옵니다. 우리 개역개정은 형제라고만 되어 있는데요, 새번역에서는 형제 자매라고 의역을 해놓았습니다. 형제 자매에게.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유대인의 혈통이기 때문에 형제 자매라고 했을까요? 그런 의미도 있겠지만 야고보서 일 장 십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아주셨다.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진리의 말씀으로 거듭난 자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똑같이 다 진리의 말씀으로 태어난 자들이기 때문에 서로 영적으로 형제 자매입니다. 바로 그러한 의미로 사용하였던 것이죠. 그때나 지금이나 그리스도는 진리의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거듭난 자들이죠. 그 열매가 바로 우리들입니다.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롭게 태어난 형제 자매이죠. 그래서 우리는 서로를 볼 때 형제님, 자매님이라고 인사하며 축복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야고보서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을 나눈 모든 형제 자매들에게, 그리고 오늘 우리들에게도 이 편지의 글을 보내주셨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될 한 단어가 있어요. 그것은 흩어져 사는 이라는 표현입니다. 흩어져 사는. 이 신약 성경에 쓰여진 헬라어, 그리스 단어를 보면 디아스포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들어보셨죠? 디아스포라. 일반적으로 디아스포라는 유대인이 팔레스타인 땅에 살지 못하고 세계 여러 지역으로 흩어져서 사는, 그렇게 흩어져 있는 유대인을 보통 디아스포라라고 부르곤 합니다. 그러나 요즘은 이 의미는 다양하게 사용됩니다. 난민도 디아스포라이고요. 우리나라 역사를 친다면 북한에서 육이오로 월남하여 남한에 와 있는 분들도 디아스포라입니다. 고향을 떠나서, 원해서도 아니고 그렇게 떠나 있는 모든 사람들은 디아스포라로 요즘은 그렇게 많이 부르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 디아스포라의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디아스포라는 파종 혹은 흩어진 씨앗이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흩어져 있는 그리스도인들, 온 세계에 흩어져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단지 추방되고 쫓겨나서 흩어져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흩어져 있는 생명의 씨앗들입니다. 너무도 중요한 개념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어디를 가든지 어느 곳에 있든지 바로 그곳에서 생명의 씨앗으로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도행전은 어떻게 생명의 씨앗이 흩어졌는지를 초대 교회의 역사를 잘 보여주고 있어요. 유심히 들여다보면 사도행전 팔 장에 가서 스데반 집사님의 순교 사건이 나옵니다. 이 순교 사건을 계기로 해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흩어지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해서 흩어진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편지를 썼던 것입니다. 야고보가 볼 때 흩어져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괜히 흩어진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생명의 씨앗으로 흩으셨다. 다시 말하면 그곳에 파종하셨다고 하는 놀라운 뜻을 발견했던 것입니다. 당시 그리스도인들은 동족인 유대인으로부터도 배척을 받았고요, 로마 제국의 치하에서 소외되고 가난하고 고통받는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렇게 흩어져서 비참하게 때로는 소외된 삶을 삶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누구인가에 대한 분명한 정체성이 있었던 거죠. 그것은 바로 우리는 생명을 지닌 씨앗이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지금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생명의 씨앗이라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제자이다, 성도이다. 그런데 여기에 더해서 나는 생명의 씨앗이다. 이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생명이 살아있다면 우리는 누구나 생명의 씨앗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심어진 그곳이 어디든 바로 그곳에서 생명의 싹을 틔우고 복음의 열매를 맺어야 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내가 있는 그곳이 어디든지 말이죠. 내가 심어진 바로 그곳, 가정, 직장, 우리가 사회생활하는 그 모든 곳 어느 곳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그곳에서 생명의 씨앗이 되는 거예요. 절망하는 곳이라면 소망을 주어야 합니다. 슬픔이 있는 곳이라면 위로를 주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두려움과 전쟁이 있는 곳이라면 평화와 평안함을 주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상처와 아픔이 있는 곳에 있다면 바로 그곳에서 우리는 치유와 회복의 생명을 전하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바로 그것이 우리의 사명인 거예요.
그래서 내 가정이 선교지가 되는 거예요. 내 직장이 선교지가 되는 겁니다. 내가 살아가는 그 자리가 내 사명의 자리가 되는 거예요. 우리는 생명의 씨앗이 되어야 돼요. 그러니 나로 인해서 우리 가족이 생명을 얻는 겁니다. 나로 인해서 직장의 동료들이 생명을 얻는 겁니다. 너무도 중요한 일이죠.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열매를 많이 맺는다. 바로 이것이 성도의 삶입니다. 야고보가 이것을 알았던 것입니다. 이것이 행동하는 믿음입니다. 씨앗은 죽음으로 생명을 이어가고 열매를 맺습니다. 성도의 삶은 한 알의 밀알로 돌아가신 예수님을 본받는 삶입니다. 야고보서는 죽고 낮아지고 작아져서 생명의 씨앗이 되고 생명의 열매를 맺는 삶으로 우리를 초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바로 당신은 생명의 씨앗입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 보고 한번 말해줄까요? 당신은 생명의 씨앗입니다. 당신은 생명의 씨앗입니다. 그렇습니다. 당신은 생명의 씨앗입니다. 자, 우리는 예배 드리고 나면 맨 마지막 축도, 파송 찬양하고 예배가 끝납니다. 파송. 이 파송이 뭘까요? 파종입니다. 생명의 씨앗인 우리들을 삶의 자리로 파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보에 제가 파종이라고 했어요. 어, 이거 잘못된 거야? 아닙니다. 일부러 잘못됐습니다. 파종. 그렇습니다. 우리는 앞으로 예배 끝나고 갈 때마다 이것을 확신해야 됩니다. 아, 나는 지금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을 입어 내가 세상의 생명의 씨앗으로 파종되는 거구나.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곳에서 낮아지고 섬김과 희생으로 생명을 일으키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의 삶인 거죠. 우리는 지금 많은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코로나를 지나면서 세계 곳곳에서 위기와 문제가 일어나고 있어요. 경제적인 침체, 전쟁과 갈등, 환경 파괴와 기후의 변화, 세대 간의 상처와 갈등, 불평등, 빈부의 격차 등 너무도 많은 다양한 문제와 위기의 홍수가 몰아치고 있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죠. 교회의 이미지가 악화되었고 사회의 영향력이 감소되었습니다. 이러한 어려움 가운데 놓여있는 우리들, 그러나 이러한 상황과 역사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신앙의 본질을 지키고 위기에 대처하며 교회와 성도의 거룩함을 지켜낼 수 있을까요? 우리는 어떻게 세상의 희망이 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사람을 복되게 세상을 평화롭게 하는 사명을 이루어갈 수 있을까요? 바로 우리의 보는 눈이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지금의 위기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위기를 우리는 기회로 볼 수 있어야 해요. 우리는 이 모든 상황과 고난을 변화와 성장과 성숙의 기회로 만들어가야 합니다. 교회와 성도의 거룩함을 회복해야 할 은혜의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우리가 미성숙하여 생긴 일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오늘 본문 사 절에 보면 성숙함을 향해 나아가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바르게 살지 못해 생긴 문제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니 지금이야말로 우리가 개혁되고 새로워져서 바른 길로 힘차게 행동하는 신앙인으로 세워져야 할 때입니다. 야고보서가 우리에게 그 길을 열어주고 보여줍니다. 야고보서는 우리가 놓친 것을 되찾고 회복할 수 있는 길로 우리를 안내합니다. 성령님은 야고보서를 통하여 우리가 단지 이렇게 대면으로 혹은 온라인으로 예배 자리에 앉아있는 그것으로 만족하지 말고 일어나 세상을 향해 풀타임 제자로 살아가도록 초청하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생활 영성에 아주 유명한 분이 스탠 그렌츠라고 하는 분이에요. 근데 이분이 이런 말을 남겼어요. 복음주의적인 교회의 가장 큰 약점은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은 강조했지만 구원받은 사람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가르치지 않은 것이다. 바로 이 약점을 아는 야고보가 우리에게 그 새로운 길로 초청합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는 미숙함을 벗어날 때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요 거룩한 성도로서 행동하는 신앙인으로 성숙하기를 기대하고 원하고 계십니다. 히브리서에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교의 초보적인 교리를 뛰어넘어서 성숙한 경지로 나아갑시다. 이것이 코로나가 우리에게 던져준 최대의 과제입니다. 우리 야고보서를 통해 이 과제를 풀어갑시다. 답안지 없는 문제를 푸는 것처럼 불안하고 혼동하고 끝이 보이지 않던 우리에게 하나님은 보물과 같은 야고보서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지금의 우리 괜찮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는 너무도 큰 위기와 도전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바르게 보아야 합니다. 진정한 신앙 개혁이 일어나야 할 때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하고 말할 그때에 아기를 밴 여인에게 해산의 진통이 오는 것과 같이 갑자기 멸망이 그들에게 닥칠 것이니 그것을 피하지 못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모두 빛의 자녀요 낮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밤이나 어둠에 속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사람들처럼 잠자지 말고 깨어 있으며 정신을 차립시다. 아멘. 지금은 정신을 차려야 할 때입니다. 잠에서 깨어나야 할 때입니다. 행동해야 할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깨우시고 세우시려는 야고보서의 말씀을 통해 변화와 성장과 거룩한 삶의 혁명이 우리 안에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 행동하는 믿음의 삶으로 승리하는 성도, 거룩한 교회로 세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